어, 이제 한다, 한다, 한다. 어, 됐다, 됐다. 어, 내일 연습.
소리 연습했어?
아유, 아유, 오늘 아침에도 당당하게 연습하고.
응. 아, 근데 앞에 선생님이 하나 해주니까 괜찮아.
음.
따라하면 돼.
아, 그래. 하긴 했어요.
아, 잘 먹었다.
응, 배불러.
진짜 잘 먹었다.
안 먹겠다더니.
에?
들어가네요.
응.
누가?
아니, 저 요즘 갑자기 식욕이 막 떨어져요. 왠진
네가?
응.
모르겠는데.
네가?
네.
아닌 것 같은데.
오늘은 좀 그런데.
고기를 먹으면 밥을 두 공기 먹거든.
어.
이 고기도 먹으면서 밥도 두 공기나 먹을까? 왜 그럴까?
난 탄수화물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배 빵빵해지는.
이게 신선초 맞지?
네, 네, 맞아요.
여기 따뜻하다.
당귀라고 자꾸 그래가지고 내가 신선초로 알고 있는데 당귀 같아요.
내일 닭발을 먹을까 곱창을 먹을까?
아니 신선초라고 팔았어.
둘 다 먹어.
같이 파는 데가 없어.
나도 헷갈려.
곱창을 사와서 닭발 먹는 데서 구워
신선초야, 언니. 당귀
와,
먹으면
그래?
오빠.
참 이거하고 비슷해?
아니요, 달라요.
당귀라고 자꾸 보신 거야.
안 돼?
내 친구 진행나서 전화했거든?
생긴 거는 당귀랑 똑같이 생겼어요.
욕 먹었어.
음.
아, 욕먹는 말이구나, 이게.
아, 우리는
나는 이 쌈이 있어야
아니, 겁나 진지한 거야.
다 먹어야죠.
다 먹는다?
응.
어, 아, 나 한 입만.
이 다 먹어. 이거 먹어.
고기보다 나는 이 쌈이 맛있어.
아, 나 다 안 먹어.
이 아줌마는 참 저렴하게 먹어도 이렇게 복스럽게 먹냐? <laughs>
저요?
너 말고. <laughs> 치졸한 놈.
아, 다 먹을게요. 아, 진짜.
그래, 아, 예뻐라.
아, 다 먹으면 되잖아요. 아, 예. 뭐예요?
옛날에 만화책에서 이거, 엄마, 이거 옛날에 만화책에서 공주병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이게?
얘는 소화시키면서 먹고 있어.
공주병이라니.
공주병들은 막 밥을 한 숟가락씩 남겨놓고 막 그런다고 했는데.
아니, 이게 오빠가 다이어트 해봐. 약간 이런 거에 쾌감을 느낀다니까.
왜 쾌감을 느껴?
아, 내가 다이어트 성공했구나. 약간.
얼마나 쾌감 느낄 게 없으면 이런 거에 쾌감 느껴.
지금 규현이가 옆집 소녀, 예, 꼬마 소녀 소율이에게
나 살 뺐어. 다 먹어버린다.
율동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 이건 내가 먹.
네, 지겨운가 봐요, 이제.
그러니까 먹다.
네. 또 밥을 먹고 번덕뜰 카페에서
진짜 엉덩이 넣어.
지금 리뉴얼 작업 중입니다. 오, 따뜻하다. 되게 따뜻한데, 어?
남기고 싶다, 엄마. 남기고 싶다.
남겨도 돼?
아, 너무 콧물이 많이 나.
콧물이 많이 나? 알았어. 새롭게 단장한 지금, 예, 어느 정도 지금 기초 작업은 좀 끝났고요. 네, 넓어졌습니다. 네, 기대해 주십시오. 바이바이.
어기로 도둑이 나타났다.